경험할 수 있을 거에 대해서 너무 설레고 떨리고
청설이 OTT 공개 아니고 극장 첫 영화여서 감회가 조금 남다르실 것 같은데 소감 좀 부탁드립니다.
먼저 김민주 배우님부터 답변할까요?
네. 우선 영화에 참여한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, 저도 제가 연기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처음에는 걱정되는 것도 있고 저한테는 되게 큰 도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감사하게도 저와 비슷하고 닮은 부분이 많은 가을이를 만나게 되고 준비하는 과정도 너무 즐거웠어서 그냥 지금 떠올려 봤을 때는 감사한 마음뿐인 것 같습니다. 네, 극장에서 만날 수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많은 분들께 저희 얘기가 잘 와닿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20세기 소녀로 영화에 처음 이제 찍었었는데 그때는 VIP 시사회로 한 번만 이제 한 번 시사를 하는 경험을 했었고 영화관에서. 그래서 이런 자리도 사실 처음이고 여러 자리들이 처음이었는데요. 이번에 이런 자리들을 가지면서 영화에 있어서 반이 이런 홍보구나 <laughs> 이런 발표하는 자리들이구나를 많이 느꼈고, 그리고 앞으로 무대 인사가 이제 많이 오늘 첫 무대 인사를 했었는데 이제 직접 관객들을 마주할 수 있다는 거에 있어서 항상 미디어로만 접했었는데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거에 대해서 너무 설레고 떨리고 떨리고 <laughs> 떨리나 봐요 지금도. <laughs> 네, 설레고 떨리고 너무너무 기대되고요. 그리고 오늘 이런 기자분들 이렇게 기자 간담회도 처음이어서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떨리는 마음으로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측 중앙에 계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